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我是 페이, 我是你们的朋友. 저는 페이고요. 여러분의 친구입니다. 이제 이런 말 다 알아들으시죠? 자, 오늘은요. 음, 사는 곳을 좀 묻고 답해 볼 건데요. 사 회차 만에 좀 이른 감이 있어요. 그치만 사는 곳을 알아야 방향이 같으면 같이 갈 수도 있고 썸도 탈 수 있고 그런 거니까 첫 번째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오늘은 또 얼마나 재미있는 얘기가 펼쳐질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일단 따라해 볼게요. 你去哪儿?你去哪儿?去는 뭐예요? 去는요. 흙토자가 있고 여기에 발자국 모양이 있어요. 흙을 밟고 발자국을 내면서 가는 거예요. 가다란 뜻이고요. 哪儿은요. 아, 哪儿, 얼, 얼, 얼로 끝나죠? where의 뜻입니다. where. 그럼 여러분 벌써 사 회차 만에 세 개의 의문 대사를 모았어요. 무엇은 什么, 누구는 谁, 어디는 where, where, 哪儿까지 모아놓으셨네요. 你去哪儿. 그리고 저는 어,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중국 사람들은 사람 이렇게 만날 때마다 你吃饭了吗? 밥 먹었어? 이렇게 물어봐? 라고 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지나가다가 친구 만났을 때 그냥 습관적으로 쓰는 말. 어, 어디가? 너 어디가? 이 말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을 길거리에서 만났을 때 너 어디 가냐? 그 표현이라서 활용도가 정말 정말 높은 표현이에요. 따라해볼게요. 你去哪儿?你去哪儿? 자, 그리고 요거 하실 때요. 숨겨왔던 땡땡이 있어요. 你去哪儿이지 你去哪儿 이런 거 없어요. 你去哪儿. 답변해 볼게요. 我回家. 어, 일단은 집 가자가 나왔으니까 집인 것 같긴 한데 我去家라고 안 하고 왜 我回家라고 했을까요? 去를 쓰는 경우에는 목적지를 향해서 그냥 간다는 거기 때문에요. 일반적으로 남의 집에 갈 때 예를 들면 我去朋友的家,我去老师的家, 선생님 댁에 가고 있어. 아니면 뭐 친구 집 가고 있어 할 때 목적지를 갈 때 去를 쓰고요. 回자는요. 자, 네모가 두 개가 있어요. 돌아간다, 돌아간다 이 뜻이에요. 귀소 본능 할 때 그 어떤 대로 돌아간다라는 뜻이라서 우리 집은 매일매일 돌아가는 곳이니까 回家라고 쓰셔야 돼요. 이때 만약에 我去我家 이렇게 이상해요. 我回家 따라해 볼까요? 我回家. 그러니까 남자가 자연스럽게 묻습니다. 아, 너는 귀가를 하고 있구나. 그렇다면 你住在哪儿?
너 어디 사는데? 라고 묻습니다. 你住在哪儿?哪儿은 뭐냐고요? 뭐라고요? 哪儿 어디라는 표현이었고요. 你는 당신, 그리고 住자는요. 어디 어디에 주거하다, 어디 어디에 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살고 있어? 라고 묻는 거예요. 어디 사는지 주거지를 물을 때 你住在哪儿? 시작! 그리고 在는요. 활용도가 정말 높은 친구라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뒤에 또 나올 건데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디 어디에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 어디에서 살고 있는데 你住在哪儿? 답변해 볼게요. 我住在五道口。 우다코는 그냥 지명이기 때문에 몰라도 괜찮아요. 북경에 있는 한인촌? 어, 한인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동네인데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사는 동네로 쇽 바꾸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我住在板桥 판교, 我住在 합정 뭐 이렇게 바꿔 쓰시면 되니까요. 요거는 안 외워도 되고요. 요 표현만 기억하세요. 我住在 어디 어디, 我住在 어디 어디, 我住在五道口. 이 친구는 한국 유학생이니까 우다코에 거주하고 있나 봐요. 아, 우다코는 한국인 너무 많아가지고 중국어 늘기 안 좋은데 여기 딱 들어가 있네요. 우다코. 좋습니다. 자, 요거에 어디 사는지 주거지를 묻는 거고요. 다음 질문 바로 볼까요? 다음 질문은 본색을 드러내고 오늘 밤의 일을 묻기 시작했어요. 아, 너는 우다코에 사는구나. 그렇다면 今天晚上, 오늘 晚上 저녁에 你做什么?做什么?做 무엇 무엇 하다, 什么 무엇. 그래서 너 오늘 저녁에 뭐 할 건데? 나도 우다코 근처에 있는데. 今天晚上你做什么가 나왔고요. 今天 오늘, 그리고 晚上은요 밤, 저녁이란 뜻인데요. 이게 왜 저녁이란 뜻이 됐을까요? 자, 요 글자를 잘 뜯어볼게요. 얘는 햇님이에요? 달님이에요? 햇님이에요. 햇님이 어디 갔어요? 요 글자는요. 여러분이 나중에 공항 가시면 면세점, duty free 가시면 면세점 할 때 면자를 많이 볼 수 있어요. 햇님이 면세점 갔대요. 햇님이 자기의 일을 면직하고 없어졌어. 그러면 달님이 오겠죠? 밤이 되겠죠? 햇님이 없어진 밤, 晚上이 되겠습니다. 晚上,今天晚上 오늘 밤에 你做什么? 너 뭐 할 건데? 했더니 알고 보니까 이 여자친구는 철벽녀야. 그래서 我我在家休息. 我 나는 또 집 나왔고요. 休息 뭘까요? 休息.
휴식이란 뜻입니다. 休자는 잘 보세요. 사람이 나무에 다 기대가지고요. 스스로 스스로 자자 스스로 자기의 마음을 돌아보는 거예요. 후, 잘 살고 있나? 休息,休息. 근데 어디에서? 在家, 집에서. 요거 진짜 중요해요. 어디 어디에서. 在家, 집에서 쉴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남자가 今天晚上你做什么? 이렇게 물었을 때 아마 기대했을 거예요. 어, 나 별일 없는데 왜? 기대했을 텐데 여자는 아직까지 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我在家休息. 나 집에서 그냥 쉬려고 라고 답변합니다. 자, 묻고 답하는 거 한 번씩만 연습하고 패턴 연습으로 넘어갈게요. 今天晚上你做什么？晚上你做什么？啊，我在家休息。我在家休息. 좋습니다. 네, 여러분의 오늘 밤 계획도 중국어로 말씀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패턴 연습을 하러 가볼까요? 자, 我去 어디 가볼까요? 书店. 첫 번째 목적지는 书店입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书 책, 그리고 店 무엇 무엇을 파는 점포 할 때 그 점자거든요. 책 파는 점포니까 书店 서점이에요. 첫 번째 我去书店 나는 서점에 간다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 去를 발음하실 때는요. 숨겨왔던 땡땡이 있기 때문에 자, 입단속하시고 안 예쁘더라도 어쩔 수 없어요. 去, 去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我去书店. 자, 두 번째 목적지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商店, 商店인데요. 자, 요 글자는 거상, 상인 할 때 상자예요. 상나라 할 때 상자. 자, 그러면 나는 상점에 간다 만들어 볼까요? 我去商店.我去商店. 좋습니다. 세 번째는요. 제가 독음부터 해볼게요. 요거는 한자로 의, 요거는 한자로 원. 무슨 무슨 의원, 병원입니다. 병원을 중국어로는 医院이라고 하는데요. 医院,医院. 자, 요게 되게 쉬운 것 같지만 얘도 땡땡이 있기 때문에 유엔이 아니라 위엔으로 발음하셔야 돼서 완전 쉽진 않아요. 자, 같이 따라해 볼게요. 我去医院. 입단속 我去医院. 좋습니다. 병원 갔다 왔고요. 이번에 새로운 목적지는 여기인데요. 자, 요 글자는요. 영어 잘하시는 분들 잘 들어보세요. 자, 얘는 초능력, 초인 할 때 초자예요. 뛰어넘다라는 뜻이죠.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슈퍼맨이라고 하죠. 자, 앞 글자 超는요. 슈퍼를 의미하고요. 두 번째 있는 市자는요. 시장 시자예요. 시장을 중국, 어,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맞아요. 마켓이라고 하죠. 슈퍼마켓.
자, 슈퍼마켓을 중국어로 하면 超市. 좋아요. 가볼까요? 我去超市. 좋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좀 멀리 가볼게요. 机场인데요. 요거는 앞에 비행기 할 때, 아이고, 飞机가 비행기거든요. 비행기를 타러 가는 곳, 机场, 공항입니다. 机场, 공항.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너무 막 많이 말하고 싶어가지고 난 삼음절로 해야지 飞机场 다 해버리면 아스팔트 껌딱지 같은 여자에게 되게 신뢰가 되는 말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때는 얘 버리고 机场 두 글자로 공항 말씀하셔야 돼요. 공항 가볼까요? 我去机场.我去机场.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가는 곳을 말해봤고요. 택시에서 쓰면 너무 좋겠죠? 자, 다음 문장은요. 어디 사는지 얘기할 건데요. 그래서 지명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 사는 데가 여기 들어있나요? 물론 다 있을 수 없겠지만 여러분 사는 곳이 여기 없다면 초록창 사전 검색해가지고 내가 사는 곳으로 한번 꼭 연습해 보시고요. 일단 있는 걸로 발음 연습해 볼게요. 我住在首尔。我住在首尔。首尔은 어디일까요? 首尔 그렇습니다. 首尔 서울입니다. 我住在首尔 나는 서울 살아 라는 표현이고요. 자, 다음은요. 어딜까요? 제가 중국어 해볼게요. 한국어 맞춰보세요. 釜山,釜山. 정답입니다. 부산입니다. 자, 부산 사시는 분들 큰 소리로 해보세요. 我住在釜山.在釜山. 좋습니다. 세 번째 도시는 机场이 있는 도시입니다. 机场이 뭐였어요? 공항, 공항에 있는 도시 仁川,仁川. 네, 인천입니다. 자, 인천 분들 큰 소리로 해볼까요? 我住在仁川. 그러면 인천공항 해보세요. 仁川机场,仁川机场 되겠죠? 자, 네 번째 도시는 어, 제가 사는 곳과 가까운 곳이네요. 수원인데요. 자, 요거는 발음하실 때 삼성, 이성이기 때문에 미국 했던 것처럼 美国 했던 것처럼 水源 하셔야 돼요. 水源 겸손하게 발음하세요. 저는 수원에 살아요. 我住在水源. 좋습니다. 자, 마지막 도시입니다. 마지막 도시는 빛고을이라고 하죠. 빛고을.
광주입니다. 광주 산다고 얘기해 볼까요? 我住在光州.我住在光州. 빛, 고을. 이 너무 신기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사는 곳을 말한 거였고요. 여러분들이 사는 곳, 저처럼 我住在板桥, 저는 판교 살아요. 이렇게 꼭 변형해서 내 걸로 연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 문장은요. 뭐해? 하고 물어볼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요거예요. 你做什么? 너 做 하다 什么 무엇을 또 뭐하냐? 인데요. 어떤 시간에, 특정 시간에 뭐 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본문에는 뭐가 있었죠? 오늘 밤, 오늘 밤 주인공은 물어볼 때 今天晚上你做什么가 있었는데요. 시간을 살짝 바꿔볼게요. 现在你做什么? 보통 전화로 哎，现在你做什么?现在 독음해볼까요? 现, 현, 在, 제. 현재, 즉 지금이란 뜻이죠. 자, 지금 뭐하냐? 现在你做什么?做什么? 자, 지금 뭐하냐? 그리고 오늘 배웠던 今天晚上에 今天을 가지고 오고 요것만 바꿔 놓았어요. 今天下午你做什么?下午你做什么?今天 오늘 下午는요. 햇님 기준으로 햇님이 높게 떠 있으면 下午 오전이고요. 햇님이 살짝 내려오면 오후가 돼요. 그래서 오후는 下午,下午 오후예요. 今天下午 오늘 오후에 너 뭐해? 今天下午你做什么? 세 번째 문장입니다. 오늘은 뭐 다 지나갔고 明天 내일로 가볼게요. 明天你做什么?做什么? 요건 설명할 필요 없겠죠? 밝을 명자죠. 내일의 여러분 내일 여러분의 내일은 밝습니다. 그래서 내일 뭐하니? 明天你做什么? 좋아요. 네 번째 거 볼까요? 자, 오늘은 今天, 내일은 明天, 그 다음 날을 后天이라고 합니다. 내일 모레라고 하죠. 后天, 내일 모레 뭐해? 后天你做什么?后天你做什么?后天你做什么? 자, 마지막으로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인데요. 요 단어는 독음을 하면 이렇게 읽어집니다. 주, 말. 예! 주말. 중국어로는 周末. 시작. 周末. 자, 토요일은 좀 길게 느껴지고 일요일은 금방 끝나요. 그래서 토요일 길고 일요일 짧게 周末. 시작. 주말에 뭐 하니? 周末你做什么? 좋습니다. 이렇게 특정 시간에 뭐 하는지 물어봤고요. 자, 이번에는 어디에서 뭐 한다고 대답을 해볼 건데요. 미션 단어가 두 개씩 있어요. 자, 첫 번째, 우리 본문에는 집에서 쉰다. 在家休息 나왔는데요. 여자친구가 어떤 것들을 하는지, 집에서는 뭐 하고 여기에서는 뭐 하는지 답변해 볼게요. 자, 일단 집에서 我在家, 나는 집에서 看电视.
电视 요거 뭘까요? 电视 티비란 뜻이고요. 나는 집에서 티비 봐. 같이 해볼게요. 我在家看电视. 네, 실제 문장을 구성하실 때는 요거 중간에 있는 요 부호는 생략하셔도 됩니다. 我在家看电视. 자, 두 번째로 집에서 제일 하고 싶은 거, 여러분의 로망, 한숨 자는 거. 我在家睡觉,睡觉. 자, 글자는 조금 복잡하게 생겼지만 꼭 알아야 되는 단어예요. 이거 너무 로망이잖아요. 집에서 한숨 푹 자는 거. 我在家睡觉. 이거 글자도 되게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외울 수 있어요. 자, 잘 때는 눈을 감고 자죠. 그래서 눈목자가 있고요. 음, 다섯 시간 부족하긴 하지만 한자를 외워야 되니까 다섯 시간은 자야 돼요. 다섯 개. 다섯 시간을 어떻게? 푹 자야 되는데 중간에 두 번 깼네. 그래서 요게 잠자다 할 때 睡라는 글자고요. 睡觉는 잠을 자다라는 표현입니다. 집에서 잠을 자. 我在家睡觉. 시작. 좋습니다. 이번에는 아, 싫지만 여기 가볼게요. 여기는 어디냐면요. 公司, 회사, 들어가면 못 나오니까 일성, 公司, 회사인데요. 회사에서 뭐 해야겠어요? 돈 벌려면 일해야죠. 工作, 회사에서 工作,工作 일해야 돼요. 我在公司工作.我在公司工作. 자, 이번에는 조금 신나는 데로 가볼게요. 여기는 网吧라는 곳인데요. 요 왕자는요, 그물, 즉 네트워크란 뜻이죠. 네트워크를 마음껏 쓸 수 있는 바, 네트워크를 마음껏 쓸 수 있는 이곳은 피씨방입니다. 피씨방에서는 뭐 하러 가요? 피씨방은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지만 많은 분들이 게임을 하러 가요. 玩游戏, 游戏는 한자로 옮기면 우리 유희왕 카드 할 때 유희거든요. 玩은 놀다, 플레이하다 라는 뜻이에요. 유희를 플레이하다, 게임을 플레이하다 라는 뜻입니다. 피씨방에 게임하러 가죠? 그럼 같이 해볼게요. 我在网吧, 아 죄송해요. 我在网吧玩游戏. 시작. 我在网吧玩游戏. 맞아요. 게임하는 거에 집중하느라 我在网吧玩游戏까지 보셨습니다. 자, 여러분의 계획은 어떠세요? 今天晚上你做什么? 그리고 你在哪儿做什么? 어디서 뭐 하실 건지 오늘 배웠던 많은 문장 중에 하나는 겹치지 않을까요? 어디에서 뭐 한다? 중국어로 답변 꼭 해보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今天也辛苦了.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我们下次见.